스님들도 장어 먹으러 오셨나봐.
그러니까 잘만 하시네.
<laughs> 엄청 맛있나 보다. <laughs> 속세의 맛을 느끼고 계시고.
여기는
<laughs>
기장에 있는 바다엔 장어집이에요. 기장까지 오늘은 왔는데 여기가 찐 맛집이래요. 장어 덮밥도 있고 깐풍 장어도 있어요.
아, 깐풍장어 맛있겠더라.
깐풍 장어도 많이들 먹고 장어 튀김도 있어요. 또 3층에는 장어를 먹고 3층에 올라가면 카페인데 50% 할인까지 된다고 해요.
어, 진짜?
플리스로 주문하면 서빙 로봇이 유명하고 깐풍기.
깐풍장어. 응.
두루치기도 있네?
난 깐풍 먹을래.
깐풍이 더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여기 있다. 와, 비주얼 대박인데? 이거 먹을 거지? 구이덮밥.
조금 주참시 커피류 50%. 아, 커피류만 되네?
주차장이 진짜 넓어요.
엄청 넓지?
와, 와, 바다view. 저 비켜봐봐. 바다 안 보여?
<laughs> 약간 레스토랑 같은데?
<laughs> 예쁘다. 너무 좋아.
새거, 오, 양쪽으로 열리는 거네?
엘리베이터 안에 창가에 자리 있다.
레스토랑 같아.
잘 보인다.
오, view가 진짜 예쁘네? 무슨 바다지?
여기 부산 바다, 기장 바다.
저희는 요거 장어 덮밥이 메인이고 이제 두 번째로는 요리 쪽에서는 이제 깐풍장어.
예. 오. 예, 예.
이게 두 번째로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예.
하나씩 먹으면 되지 않을까?
그래. 그러자. 뭐 먹을래?
아, 여기서 주문하면 되잖아.
그리고 다른 걸로는 뭐 장어 카츠, 물회 비빔밥 이렇게 있고요.
네.
종류로는 이렇게 식사 종류로는 네 가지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여기서 이제 결제하시고, 네, 결제까지 키오스크 통해서 결제하시면은 금방 준비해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결제까지 할 수 있어요? 편하겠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친절하신데?
엄청 친절하시네. 장어덮밥 대짜 하나랑 깐풍장어 받는 중으로 하나 주셨고 이거는 서비스로 하나 주셨어요.
깐풍장.
감사합니다.
안에 무슨 장어집이 아니라 무슨 엄청 고급 카페 같아.
그치, 레스토랑 같기도 하고 음악도 되게 잔잔하게 나오고 안에 내부가 엄청 넓어서 진짜 가족 모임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고 환가 칠순 어른들 잔치에도 모시고 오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음악도 되게 좋고. 장어는 싫어하는 사람 없으니까.
그치. 몸보신용으로. 저기 로봇이 보이네요. 로봇이 서빙해줘요.
귀엽다. <laughs> 이거
<laughs> 장어와 복분자의 효능.
꼭 있어 이거.
<laughs> 맞아.
<laughs> 국룰이야 국룰. 장어집 가면 항상 써 있어.
안에 경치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11월 중으로 1주년 행사도 한다고 하네요. 그때 오시면 깐풍 장어도 서비스로 주신대요. 장어 덮밥 대짜예요.
이게 이제 깐풍장어입니다.
아, 네.
깐풍 장어입니다.
귀엽다 장어.
<laughs> 안녕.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아, 네.
여기 보시면은
오, 박질 죽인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주걱으로 4등분을 나누셔서 처음에는 기본 맛으로 한번 즐기시고요.
네, 네, 예,
두 번째는 앞접시에 깻잎, 김, 와사비 덜으셔서 섞어서 비벼서 한번 드시고, 그럼 이제 반을 먹었잖아요.
음, 네,
여기서 또 4분의 1은 또 덜으셔서 이게 오차츠케 녹찬물이에요.
예, 예.
어,
녹찬물 부셔서 같이 훌훌 말아서 한번 느끼한 거 한번 잡아주시고, 마지막 남은 한 조각은 여태까지 세 가지 드셨던 것 중에 자기가 제일 맛있었던 거 그걸로 한 번 더 드시면 됩니다.
아, 네, 예. 어, 알겠습니다.
네, 천천히 맛있게
<laughs>
아, 네,
드세요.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야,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 보인다.
와, 이게 겉에는 바삭할 것 같고 속은 야들야들할 것 같아.
음, 음, 음. 이렇게 하면 51,000원이잖아.
이거 이렇게 해서 51,000원이.
51,000원인데, 괜찮은 것 같아. 한 번씩. 자주 먹기는 좀 비쌀 수 있어도.
그렇지. 맞아.
음,
엄청 맛있어 보이네.
그니까.
이게 녹차물이래요.
야, 와사비, 좋은 와사비네.
엄청 매콤하고 달달할 것 같아.
그 처음에는 그냥 먹고, 두 번째는 요거랑 이제 싸서 먹어보고, 세 번째는 요 오차랑 같이 먹고, 마지막은 자기 마음대로.
응. 어, 다 외웠네.
어. 먹자. 깐풍장어 먹어봐.
겉바속촉.
맛있어? 그냥 일반 장어구이 뻔다.
오, 맛있는데?
나도 먹을래.
이거 먹어봐. 달달하면서 약간 매콤한 맛도 있고 엄청 맛있다.
음, 아,
식감 완전 맛있어.
와, 진짜 맛있네. 음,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엄청 부드러워.
음, 그냥 녹아 없어지는데?
살살 녹는다.
좀 아까운데?
그러니까
녹아 없어지니까.
엄청 연해.
야, 음,
장난 아니네.
음, 야, 최고급 중국 요리 먹는 것 같다. 음, 음, 음,
그니까 진짜 맛있는데? 또 가야겠다.
아, 일식이 아니라 요건 약간, 요거는 니폰 스타일, 이거 중국 스타일.
맞아.
그치? 이거 먹어보자. 이거 먹어보자. 숟가락 먹어야지.
아, 덮밥이지?
숟가락으로. 음, 먹어봐.
그냥 먹나?
음,
오빠 먹어봐, 먼저.
먼저 먹어.
먼저 먹어.
먼저 먹어. <laughs>
그대로 본연의 맛.
이거 엄청 맛있다.
맛있어?
일본에서 먹었던 그 맛이랑 똑같은 것 같아. 달달하고 고소하고 기름지고 짭짤하고 풍미 엄청 좋아.
음, 먹어봐야지.
먹어봐. 음, 진짜 맛있지.
오, 엄청 맛있다.
진짜 맛있지. 음, 이제
양념 엄청 잘 됐네.
하라도 같이 먹어봐. 양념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이건 진짜.
그니까.
근데 장어까지 있으니까 더 맛있지.
맛있다.
올라갔네. 아, 색깔이 나와야지 이렇게.
와사비 하나 올려주면 안 돼? 살짝만. 어우.
더 올려줘?
아니. 아, 딱 좋아 지금. 아, 진짜 완벽해 지금. 아, 진짜 맛있다. 와.
맛있지?
두 분이서 오시면 요 조합 딱 괜찮은 것 같아요. 덮밥 큰 거랑 깐풍장어.
깐풍장어. 평일에는 미니 깐풍장어도 팔고 있어요.
평일날은 좀 작은 사이즈가 10,000원이더라고요.
그치. 주말에는 18,000원.
어, 엄청 맛있겠죠.
오,
와, 진짜 비주얼 미쳤다 진짜.
두 개 똑같은 거 시키는 것보다. 음, 아, 바삭바삭해, 겉에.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나 이거 나 처음 먹어봤거든.
나도.
야.
깐풍장어는 바다의 장어 여기 식당에만 있는 음식이래요.
아, 진짜?
응.
조사 많이 했네. 여기다 와사비 좀 올려주세요. 와이프가 있으면 이런 게 좋습니다. 와사비 올려주는 사람이 있어. 아이, 혼나네.
더 올려줄게.
<laughs> 좀 더 줘. 와사비 테러 아니야 이거? <laughs> 올려줘. 올려줘. 야, 콧뻥 뚫리겠는데 이거 먹으면?
약한 거 아니가?
맛있어. 나 와사비 좋아해서 엄청 맛있네. 아, 점점점 사장님이 시킨 대로 안 먹고 마음대로 먹고 있어. <laughs> 아까 내 강의 열심히 들었잖아.
그니까.
근데 결국 마음대로 먹고 있어.
처음에는 그대로 먹기. 두 번째는 파랑 깻잎, 김, 와사비 섞어서 장어랑 같이 먹기.
그다음에 섞어서 먹어보자. 깻잎 김이랑 와사비.
세 번째는 깻잎, 잔파, 김, 와사비, 오차즈깨를 넣어서 먹고, 마지막 네 번째는 가장 맛있었던 방법으로 한 번 더 즐겨보는 거.
마음대로.
기억하세요?
<laughs> 뭔가 약간 유치원생 된 기분이야. 선생님 시킨 대로.
시키는 대로 하세요.
<laughs> 두 번째 거 먹어보자. 깻잎이랑 파, 김, 와사비.
김, 와사비.
아, 이것도 맛없을 수가 없는 조합인데?
그렇게 먹어봐봐. 해줄까?
장어가 너무 조금인데? 많이 먹어.
너무 큰데?
떼서. 그리고 아, 뭐였지?
잔파,
잔파 여기 올라가 있어. 깻잎,
깻잎, 김,
김. 아, 공부해야 되네 이것도.
와사비.
와사비 별로 안 좋아하지 않나? 조금만?
조금만.
잠깐만. 여기 뼈 있다. 야, 착실한 학생이네. 시킨 대로 차곡차곡 하고 있어.
응, 오빠 먹어봐.
아, 나 먹으라고?
응, 오빠 먹어.
먼저 먹어.
오빠 먹어.
먹어. 아. 와, 와.
어떤가요? 맛있어요?
장어에다가 잔파랑 깻잎이랑 파랑 김 와사비 넣은 맛이야. <laughs> 깻잎이랑 이게 진짜 맛있다.
응.
깻잎 좀 많이 넣어도 돼.
그래?
깻잎 맛있어. 더 넣어봐봐. 어. 음. 근데 김을 너무 많이 넣으면 김맛밖에 안 날 것 같고. 야, 깻잎이 진짜 맛있어. 먹어봐.
시청자님들도 드세요.
야, 영롱하다. 어, 입 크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치. 깻잎이 진짜 괜찮지.
깐풍 장어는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식감이 너무 좋아요.
말아 먹어볼래? 음.
이제는 세 번째.
약간 그거 있잖아. 우리나라도 왜 보리굴비 있잖아.
아,
보리차에 밥 말아서 굴비랑 먹는 거.
아, 그치.
그거랑 좀 아이디어 비슷한 것 같아. 컨셉이 좀.
어, 그러네.
먹어볼까?
신기할 것 같아.
어, 따끈따끈해 되게. 찬물인 줄 알았는데.
어, 따끈따끈 뜨뜻한 물. 녹차물을 넣고
이걸 넣어야 돼. 아, 좀 무서운데?
<laughs> 양념 맛 사라지는 거 아니가?
그러니까 이게 사실 난 이게 제일 상상이 안 되거든?
그니까.
녹차에다가 장어덮밥 말아 먹는 게, 야, 이게 좀 없으면은 <laughs> 환불.
맛 없는 거 아니야? 조금만 넣어봐.
아니, 다 먹어보자. 맛있으니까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하시겠지.
어, 두 개만 넣어보자, 일단.
야, 이거 어차피 세정 이만큼 넣어도 되지 않을까?
어, 너무 많은데?
조금만 할까?
어,
우리는 안전빵으로 일단 조금만 말아 먹어볼게요.
두 개만 넣어보자. <clears throat> 밥이랑 장어 두 덩어리.
어, 이거 손이 내 손도 손이 안 가, 이거.
<laughs> 넣어.
으, 뭔가 이상해.
<laughs> 물 말아 먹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clears throat> 아까운 장어가 될 것인가.
별로면 어떡하지? 좀 무서운데.
그래도 먹어야지.
그 다음에 깻잎 넣고
그 다음 깻잎, 잔파, 잔파, 김,
이걸 더 넣나? 잔파, 김?
음, 와사비.
넣었어. 와사비 넣어야 돼?
음,
조금만 넣게 일단.
이제는 즐겨보세요. <laughs>
어, 근데 좀 비주얼이 좀 너무 생소하다 진짜.
어,
그치? 먼저 먹어볼래?
아니, 오빠 먼저 먹어봐.
나 먼저 먹으라고?
<laughs>
이런 거 보고 나 먼저 먹어보라 그러네.
어, 양념이 없어졌어.
<laughs> 먹어보자.
<laughs> 벌칙, <laughs> 아닌가?
맛있겠지? 그러니까 약간 좀 괴식인데 약간 내 기준에는 이게 좀 그렇지 느낌이.
<laughs> 벌칙 장어 국밥?
음.
<clears throat>
어, 생각보다 맛있어 근데.
어, 그래?
어떤 느낌이 약간 소바 알지? 메밀소바.
아, 알지. 아, 그런 맛?
와사비 들어가니까 좀 그런 느낌인데 어, 생각보다 괜찮아. 먹어볼래 이만큼?
그래.
남겨줄게. 어. 음,
먹어보겠습니다. 저도. 소바 같아요.
음.
먹어볼게요.
야, 뭔가 <laughs> 생각보다 괜찮아 근데. 완전 내 스타일 아닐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괜찮을 거야. 어, 생각보다 괜찮지.
음, 괜찮네.
메밀소바 좋아하는 사람 이거 좋아할 것 같아. 음, 음.
비주얼보다 맛있다. 맛있네.
순위를 매겨봐. 몇 순위야 이거? 여기서 먹은 것 중에 <laughs> 떨어지지 않는 입.
양념장 그대로 먹는 거.
그게 낫지.
그거 다음에는 깻잎이랑 와사비 넣고 먹는 거.
그냥 이거 싸먹는 거.
그 다음에는 말아 먹는 거.
꼴찌네? 꼴찌 맞잖아.
<laughs>
<laughs> 아, 근데 이렇게 한 덩이는 별미로 먹어볼 만한 것 같아. 처음 어디 가서 야, 너 장어덮밥 물에 말아 먹어봤냐? 이렇게 할 수 있어 이제.
맞아. 도전.
이제 분량 나왔으니까 막 먹자 이제.
<laughs> 막 먹자 이제.
막 먹어. <laughs>
근데 진짜 비주얼 장난 아니다.
와, 너무 예쁘고 너무 맛있어.
어. 음,
그냥 장어만 싹 걷어 먹어봐. 밥이랑 먹지 말고. 아, 그래?
장어만 먹었어. 맛있어.
나도 그렇게 먹어봐야지.
이거.
근데 장어가 되게 넉넉해가지고 한두 개 찝어 먹어도 지장이 없어요.
그치. 밥은 좀 적게 들어있고,
장어가 진짜 많이 들어있었거든요.
장어가 많아. 그래서 밥이 좀 적은 분들은 공깃밥 추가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좀 밥 양이 적을 수도 있겠다.
아, 진짜 밥 추가해도 충분히 먹을 만큼 나올 것 같아.
맞아.
여기 보시면은 이게 한 겹이 아니라 이게 덮치면 또 있고 또 있어요.
여러 개 세 겹인가? 세 겹이네. 두 겹, 세 겹.
많이 먹었어요 이제.
서서히 배불러.
양이 많아서 한참 먹었는데도.
장무지랑도 되게 잘 어울린다.
밥이 엄청 좋아요.
갓 한 밥 같아.
그리고 밥을 정말 딱 맞게 하신 것 같아. 뭐 돈가스 먹으러 가거나 하면 밥이 별로인 집 있잖아.
음,
밥 별로면은 진짜 돈가스가 아무리 좋아도 별로인데 여기는 밥이 진짜 딱 소스를 쫙 적당하게 딱 머금으면서 퍼지지도 않고 너무 또 꼬슬거리지도 않고.
밥이 일단 맛있어야 돼. 음. 그러니까 물량을 진짜 잘 맞췄네.
와.
솜씨가 있으셔.
다 먹었어.
<laughs> 배부르다.
집 밖에 마지막 한 숟가락.
안 돼.
왜냐면 이건 내 거기 때문이지.
<laughs>
<laughs> 이 크네.
음, 이거 진짜 살살 녹아. 계속 먹어도 맛있네.
한 달째 먹으면 질릴 것 같은데?
그치?
요건 내 거다 이제.
응, 오빠 먹어.
꼬리.
꼬리.
맛있다. 이거 먹어. 다 먹어. 넌 꼬리 먹었으니 다 됐어 이제. 꼬리 먹으면 다 먹은 거야.
꼬리의 힘. 그래? 맞지?
양파 맛있지.
음.
오, 테트리스?
마지막 깐풍장어. 응?
먹어, 먹어, 먹어.
오빠 먹어. 끝?
완벽한 마무리다 진짜. 아, 정말 훌륭한 한 끼 식사였어.
진짜. 완벽하다, 진짜.
바다를 보면서.
분위기가 너무 좋아.
음.
진짜 하나하나 지키길 진짜 신의 한 수.
음. 집에 가서 누우면 바로 잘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가자. 저기 정원 한번 나가볼래? 정원?
아, 그래?
음. 여기 정원도 있어. 오, 예쁘다. 물고기도 있어. 금붕어 있어, 금붕어.
우와, 예쁜데?
음. 먹이 들고 올걸.
귀엽다.
음. 건물이 3층인가 여기가?
3층.
3층인데 중간에 이렇게 하늘이 뻥 뚫린 이렇게 정원이 있어요. 중정이 있어요. 이렇게. 너무 매력 있는데? 한 바퀴 돌고 와.
어?
한 바퀴 돌고 와.
별로.
야, 거기다가 통발 차라, 통발.
<laughs> 바람을 1층.
어? 어. 응. <laughs> 아, 뜰채. <laughs> 잡혀간다, 아저씨한테. 이놈 한다.
오빠 여기 서봐. 사진 찍어줄게. 오늘은 기장까지 와서 맛집인 바다인 장어에서 장어 먹고 깐풍 장어도 먹었어요.
아,
이렇게 바다 풍경을 배경으로 먹으니까 완전 더 맛있는 느낌이에요.
어.
여러분들도 꼭 와보세요.
정말 돈 안 아까운 식사였어. 어, 어.
진짜 레스토랑 같은 분위기에 음악도 되게 잔잔하게 나와서 굉장히 조용히 잘 먹을 수 있었어요. 내돈내산 광고 아닙니다.
여기 진짜 또 오고 싶을 것 같아.
또 와보자.
어. <laughs> 인사.
안녕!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너 영상이잖아.